혼자도 같이 우리도 같이 1인 가구의 힘이 되는 경기도 도민분들의 소리를 들으러 왔습니다. 찾아가는 정책 카페. 네, 오늘은 단국대학교 죽전 캠퍼스에 나왔는데요. 마음에 드는 정책 지금 바로 주문해 주세요. 좀 1인 가구로서 힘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좀 있을까요?
부모님이랑 함께 살다가 이제 학교 앞에서 혼자 살게 되다 보니까 외로운 게 좀 큰 것 같고, 그리고 좀 아플 때 병원을 가는 게 좀 힘들 때가 제일 서러운 것 같아요.
네. 음, 아,
집 알아볼 때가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주거 부분을 구하는 부분이요.
네.
왜 힘들어할까요?
그 친구들이 정보가 없다 보니까 그 인터넷 통해서 검색해서 찾아보는데 찾아보고 나서도 사기 당할 수도 있고 그래서 찾아볼 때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좀 망설여 하는 것 같아요.
음,
혼자 사니까 공간이 좁아서 거기에 대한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요.
아, 나의 생활 공간과 반경이 조금 좁다라는 거죠.
네. 네.
사실 음식을 해 먹으면은 돈이 싼 걸 알지만 막상 음식을 하려고 하면은 재료 같은 걸 또 많이 사야 되잖아요. 배달 음식도 좋긴 한데 배달비가 너무 아깝기도 하고 그 최소 주문 금액을 맞추려면은 또 쓸데없는 것도 많이 사야 되기 때문에 좀 돈이 아까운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.
네. 아, 음,
건강 돌봄 서비스? 그 부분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음,
왜냐면 아플 때 사실 진짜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힘들거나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을 때 병원에 가야 되는데 그 병원 분위기 특성상 혼자 가는 게 조금 부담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함께 동행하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라도 말동무가 되어줄 사람이 있으면 조금 좋을 것 같아서 그 부분에 관심을 좀 가지고 있었습니다.
어,
저는 독거노인 응급안전 안심 서비스를 선택을 했습니다.
네, 선택하신 혹시 이유가 있으실까요?
제가 이렇게 1인 가구로 살다 보면 언젠가 독거노인이 될 것 같아서 <laughs> 독거노인이 되면
네. 아, 정말 의외의 대답이네요. <laughs> 네.
응급할 때 안전 서비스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서 골랐습니다.
네. 아,
1인 가구 생활 꿀팁 바구니? 네, 이걸로 했어요.
아, 네. 요거를 선택하신 이유가 있으신가요?
그냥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거인 것 같아가지고. 네.
약간 정리정돈 스킬도 조금 배우고.
네. <laughs> 실용적인 거.
<laughs> 네. 실용적으로 좀 이것저것 배울 수 있어서.
네.
아무래도 이제 부모님의 지원을 다 받아서 자취를 하는 사람도 있지만 아닌 사람도 있으니까 너무 힘든 친구들은 좀 도와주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.
그쵸. 네. 아,
주거 지원되면 친구들이 집 찾아보고 뭐 월세 내고 이럴 때 좀 편리할 것 같아가지고 그거 선택했습니다.
음.
처음에 계약을 할 때, 이 내가 지금 제대로 하는 게 맞나?
네.
혹시 사기라도 당하면 어떡하지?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고, 저는 월세로 이렇게 계약을 하지만 전세로 계약한 친구들은 전세 사기를 좀 많이 걱정하는 것 같아서 이런 부동산에 관련된 교육을 한 번도 받아본 적 없으니까 좀 무지에서 나오는 실수가 있을까 두려웠던 게 좀 컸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그 과정에서 일어나는 뭐 사기들이 좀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맞아요.
그래서 그러한 청년들을 위해서 이제 계약을 하거나 그럴 때 법적인 문제를 검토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이 그런 게 마련되면 추후에 조금 피해를 보는 학생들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
도서관 있잖아요. 시간이 보통 열람실도 저녁 10시면 끝나거든요.
네.
근데 조금 더 늦게까지 하면은 진짜 잘 쓸 것 같은데 다 지역마다 있으니까. 그래서 도서관을 조금 더 활성화하면은 되게 잘 쓸 것 같아요.
1인 가구다 보니까 쓰레기가 잘 안 모아지는데 여름철 같을 때는 이제 쓰레기를 모으다 보면 벌레도 생기고 그러니까 그런 점이 힘들고 분리배출을 할 때도 아파트 단지나 그런 데는 배출소가 정해져 있고 관리해 주시는 분들이 또 따로 있고 뭔가 어느 정도 체계 갖춰져 있는데 주거 단지에서는 분리배출이 잘 이루어지지 않으니까 아무리 제가 해도 같이 사는 사람이 그렇게 잘 안 버리고 있는 걸 보면 저도 약간 회의감이 들고
네. 맞아요. 네. 네. 그쵸. 내가 굳이 이렇게 해야 되나?
네.
이런 생각도 들고.
아무래도 요즘 숏폼 세대다 보니까 쇼츠라든지 아니면은 인플루언서들이랑 협업을 해서 좀 재밌게 만들면은 설명 잘해주는 유튜버들이 요즘 참 많다 보니까 그냥 그런 분들이 와서 설명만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.
네. 아. 네, 경기도 171만 1인 가구가 있는데 우리 1인 가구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해주신다면?
밥 잘 챙겨 먹고 다닙시다.
외롭다는 생각보다는 그 시간 안에 내가 좀 더 해야 할 일에 열중할 수 있는 시간 보내면서 각자 생활 개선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건강 잘 챙기십시오.
다들 혼자 산다고 밥 거르지 마시고요. <laughs> 밥 잘 챙겨 드세요.
응원합니다.
1인 가구 하면 밥 먹기도 어렵고 한데 이런 그 지역 프로젝트 해가지고 더 좋은 1인 가구 환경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응원합니다.
네, 다들 열심히 살아가고 계실 텐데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네, 오늘 단국대에서 청년들의 다양한 이야기들을 들어봤는데요. 오늘 더운데 너무 고생했지, 봉공아. <laughs> 하지만 청년들의 다양한 생각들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. 1인 가구도 편하고 단란하게 안심하며 살 수 있는 경기도, 여러분들께서 다양한 의견을 주신 만큼 저희가 정책에 열심히 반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그럼 두 번째 장소로 떠나볼까요? 마지막으로 한번 다시 외쳐보겠습니다. 주문하신 정책 나왔습니다. 이동하자, 봉공이 가자! 뛰어!